그냥 가네, 얘? 물 위로 가네? 짱아, 발 안 시려? 가자. 짱, 가자. 얘 못 가, 못 가, 못 가. 짱아, 이게 뭐야?
열받았어. 여기가 우리 집. 아줌마 여기 뭐 파세요?
예.
음식 뭐 되나?
마음에 드는 거, 마음에 드는 거 사가갔어.
음식이 뭐 되나요? <laughs>
아이, 우리 주방장이 어디 가고 없네요.
이박 삼 일 있을 거라 이렇게 꾸몄습니다.
아유,
이제 여기는 오늘 손님이 오셔서 손님 방도 이렇게 만들었어요. 어떤 분이 올지 궁금합니다.
공주마마가 와요.
<laughs> 공주마마가 오나요?
짱이 네 방이야? 네가 들어갈 거야?
잘 씻고 왔네. 이거
일로 와.
공주방.
공주방 만들어놨어.
어, 어디 가서 씻어갖고 가려고.
응?
예, 고객님. 안녕하세요. 아니요, 저 지금 지방 출장 와 있어요. 오일날 가야 돼요. 거기는
그래서 텐트 치는 사람이 있으니까 좀 낫구만, 그지?
수영복 안 갖고 왔는데.
그럼 반바지 입고 들어갔네.
응.
수영복 입고 누구로 홀리려고 수영복을 입고.
야, 수영복이 비키니만 있나? 반바지 이런 된장을 먹어.
그래, 반바지 입고 내려가서.
그 언니랑 나랑 똑같이 산 거.
그것도 있고 또 다른 것도 있고. 씨, 원피스 입고 들어간다. 히딱 뒤집어 까서 히딱 뒤집어 까고 얼굴 딱 뒤집어 쓰게.
팬티만 입어. <laughs>
빤스 보이고. 빤스에 구멍 좀 낼까?
얘는, 야, 옛날에는 빤스 곰 떨어져도 있고 이랬다.
통풍 구멍? 어머니 옛날 얘기 하지 마.
나는
응.
모두 예수다.
드세요.
니는 호야 먹나?
어머니 그냥 이래 이래 까 드시면 됩니다.
어.
이 속이 왜 이래?
이래. 그러게 야 그건 먹지 마. 이렇게 된 거는.
뭐야? 겉에 거만 먹으면 되지. 음.
그러니까 그것만 먹고 이거 먹지 말라. 영원하다 했니?
거짓말이야.
아이, 놀라라.
놀라갖고 엄마 흘린다, 흘려.
어머니 많이 드이소.
나 많이 먹으면 안 된다.
드시지 마이소. 이리 내놓소.
요것만 먹을 거다.
이리 내놓소.
요것만 먹을 거다.
잠깐 이거 좀 빼줘라.
얘 바다에 사는 애 아니야?
계곡에서 살아.
자라 아니야, 자라?
응. 어머, 야, 야, 차 온다. 조여라.
여기다 넣어?
아니 얘를 얘 바다에 사는 애 아니냐고.
어, 야.
너도 돼?
게, 어, 게, 갯물에 살았어.
뒤집어 봐, 언니 배. 어머, 웬일이니?
어머, 얘 다 긁혔네.
끌, 끌고 다니니까, 근데.
야, 야.
살아.
근데 민물에 있어도 되는 거야?
어.
응. 나온다, 야.
고개 뺄
아이고, 물이, 이게 무슨 물이여, 근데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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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물 먹지?
아니, 고개, 고개 내미는 거.
응, 어머니 고개 쑥 내밀어.
자라 아니야?
몰라.
자라야.
자라요?
응.
음, 목이 길잖아.
고마.
근데 얘 누가 버렸나, 키우다가?
자라야, 자라. 버린 거지. 여기에 이렇게 버려질 리가 없지.
이거 어디 새끼 깎겠지.
아, 아니야, 어머니. 이거 누가 버린 거야. 못된 놈 새끼들.
이게 어떻게?
어머, 얘 물 있으니까 좋아하는 거 봐.
응.
야, 물 더 받아와야 되겠다. 어머니도 물 무서워서?
엄마 추워서 가슴이 시렸어.
음. 아유, 할...
<clears throat> 닭김 얘기하는 거야? 잠깐만, 닭김 얘기하는 거야?
부담 뜬다.
두껍다, 아줌마.
괜찮아요. 하얀 게 깎여야지.
결국 이렇게 큰 소리가 나고 말았는데요. 아버지께서는 여전히 가을에 재혼하겠다고 하시는 상황이에요.
어, 당신 봤다.
아버지의 재혼
하얀 게 깎,
아이고, 아까워라.
찬성해야 될까요? 아니면 반대할까요?
하얀 게 깎여야지.
우리, 우리 먹을 거 그냥 그만큼 없어진다.
아, 진짜 어렵네요.
우리는 수박 사놓으면은 작은 놈이 다 먹는다.
어, 왜 자꾸 또 우리 딸을 끌고 넘어가? 자, 일단 우리 행궁 가족분들의 의견을 받도록 하겠습니다.
그 칼 잘 더듬어.
삼 년 전에 부자가 되신 아버지가 재혼을 한다고 하고 혼인신고를 하신다고 해요.
음.
나중에 유산 상속 문제나 여러 가지가 좀 걸리는 부분이 있죠. 자, 혼인신고, 아버지의 혼...
계약 계좌번호 뒤에 보시면, 아니, 어, 계좌번호 보시면 알겠지만 거기에 계약금 만 원 정도만 걸어주시면
뭐? 제대로.
응,
감사하고요. 네, 그리고 누구 이름으로 얼마 보냈다고까지 문자 주시면 제가 감사합니다라고 문자 갈 거예요. 그리고 다음에 고객님한테 제가 부탁 하나만 더 드릴게요.
색깔 기름 나지.
응.
내 건 사진을 문자로 좀 하나만 보내주세요. 네, 그거까지 다 오면은 예약 잡아놓고 동일날 저녁에 가서 픽업해서 고객님 집에서 받겠습니다.
아이고, 우리 짱마는 그래도 너무 없어가지고.
감사합니다.
아, 나 어떡해요. 와, 있네, 저래. 이제 한번 써먹네, 그죠? 이제 깨끗하게.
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?
저 뒤쪽은 조금 더 익혀야 되겠다.
뭐, 뭐, 저러겠다. 그거는 그래라, 나는 뭐.
물도 달라고 돼. 여기 물 좀 주세요.
여기는 별천지 오토 캠핑장입니다. 이쪽으로 올라가면 방갈로, 이쪽으로 내려가면 이제 여기가 사이트예요. 사이트가 계곡 앞으로, 계곡 앞에 바로 있어서 음, 분위기는 참 좋은 것 같네요. 나무 그늘도 군데군데 있고요. 장마 소식이 있어서 그런지 지금 손님은 저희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들어간 입구고요. 여기는 쓰레기 분리. 여기는 간단히 설거지를 할 수 있는 개수대고요. 냉장고 두 개 있네요. 그리고 화장실을 가려면 아, 요 길을 건너야 돼요. 저기가 샤워실하고 화장실. 주인분이 관리는 잘 하셔서 좀 노후는 됐지만 깨끗한 편이에요. 이게 다 사이트인데요. 그늘 보이시죠? 내려가는 곳은 세 군데 있는 것 같아요. 여기가 가운데, 저쪽에 하나, 또 반대쪽에 하나. 물은 두말할 거 없겠죠. 반대쪽으로 한번 내려가 볼까요? 이게 수심이 낮은 것도 있고요. 여기는 수심이 좀 꽤 깊은 것 같아요. 들어가 보진 않았는데.
음, 물도 시원하니 좋으네요. 요 밑으로 내려가면 다슬기도 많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